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도남이고요. 어, 연말이라 가지고 이렇게 하이라이트 영상을 준비했고, 어, 팔월 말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해서 네 달 정도 해가지고 한 팔십육 가지 정도 제가 리얼 사운드를 했는데, 거기서 어, 조회수 많고 인기 많은 게 아닌 제가 맛있게 먹은 순위를 한번 열 가지 준비했어요. 어, 물론 대부분 다 맛있게 전 잘 먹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한번 꼽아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같이 볼까요? 십 위는 비빔면이고요. 이때 스물세 시간 정도 어, 공복 상태로 먹어서 더 맛있게 먹었고, 핫바랑 같이 먹어서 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저는 비빔면을 정말 좋아합니다.
음. 와, 꿀맛이에요.
구 위는 순댓국이고요. 저때 기억이 나는데 빨간 국물이 어, 인상적이었어요. 순댓국 하면은 멀건 국물로 잘 자주 먹었었는데 빨간색 국물로 해서 또 색다르게 어, 칼칼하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. 팔 위는 제육덮밥으로 꼽았고요. 그때 쌈이랑 같이 양, 양배추 쌈이랑 같이 먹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밥 반찬이 제육덮밥, 제육볶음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, 정말. 칠 위는 만둣국이고, 어, 만두가 엄청 퍼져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해서 술술 넘어가서 엄청 잘 먹었어요.
육 위는 처갓집 양념치킨. 제가 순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메뉴고, 어, 무려 조회수가 제 채널의 이 등이죠. 어, 소리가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지금도 먹고 싶네요. 오 위는 오돌뼈고요. 어, 저 때 정말 아무런 기대가 없었거든요. 근데 정말 맛있게 와가지고 그 뭐고 주먹밥이랑 같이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진짜 그 제육덮밥보다 한 단계 상위 호환 느낌? 어, 엄청 고기 반찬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어, 최고였어요. 사 위는 신라면이고요. 저때 라면이 정말 먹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엄청 맛있게 먹고 싶어서 계란도 두 개 넣고 밥까지 준비를 미리 해서 같이 먹었는데 오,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삼 위는 메카 떡볶이 차지했고요. 저 때 정말 저는 여러분들이 분식을 좋아하는지 이렇게 좋아하는지 다시 새삼 생각하게 되고요. 어, 제가 떡을 잘 안 먹는데 떡에 손이 더 막 갈 수 있게끔 맛있게 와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그 끝나고, 녹화 끝나고도 사실 별로 안 먹는데 또 먹었어요. 음, 그 정도 맛이었습니다. 이 위는 경상도 잡채밥이고, 제가 대구 있을 때, 어, 대구 특색이, 경상도 특색이 있는 메뉴라고 할 수 있고, 잡채랑 짜장이랑 요 조합이 너무 좋아요. 밥이랑 볶음밥이랑.
대박.
그래서 저거는 진짜, 음, 어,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저거 할 때 진짜 먹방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한 번 더 했죠.
음. 와우.
대망의 일 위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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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! 일 위는 육개장 제가 꼽았고, 당면이랑 같이 왔는데 다른 거보다 제가 국밥도 좋아하지만 그, 어, 그 사나이 울리는 그 맛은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정말 맛있게 먹어서 일 등을 주었습니다.
네, 이렇게 이번 연도가 가기 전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먹었던 음식들을 한번 돌이켜봤고요. 어, 순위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다 맛있게 먹었어요. 몇 개 빼고. 그거는 비밀이고, 아무튼 또 이제 열심히 할 거예요. 내년에도 어, 여러 가지 볼거리가 있는 메뉴들로 맛있게 먹을 예정이고요. 이렇게 특집 같은 방송들도 한 번씩 할 거고요. 끝으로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. 어, 많이 도와주십시오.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!